안녕하세요. Culinary Institute of America 2006년 졸업생 김수진입니다. 한국의 맛과 멋이 공존하는 석파랑은 1993년부터 옛것을 지키며 정갈하고 변함없는 한식을 제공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트렌드는 한국 술과 음식의 pairing입니다. Pairing이라고 하는 거는 음식과 술을 서로 잘 어울리는 것들을 조합하여 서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는 것인데요. 외국의 미슐랭 레스토랑들을 보면 본인의 셰프만의 tasting 메뉴와 좋은 와인들을 매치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한국에 있는 많은 레스토랑들도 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 술로만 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 것 같은데요. 예전에 전통적으로 술을 만드는 양조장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개성 있는 소주, 맥주, 막걸리 혹은 한국 와인까지 만드는 공간들이 많아져서 더 많은 것들을 소비자에게 제안하는 트렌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좋은 날, 좋은 분들과 먹었던 좋고 따뜻한 음식들로 저희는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춰서 준비한 저희 석파랑의 메뉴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을 전채와 어울리는 두 가지 소스를 제안드립니다. 캘리포니아 치즈를 넣은 고소한 깨향이 가득한 치즈 소스, 두 번째는 단호박 퓨레와 캘리포니아 호두, 캘리포니아 치즈를 이용한 소스입니다. 소스의 한 가지는 치즈에 참기름과 간장을 섞고 깨 갈은 것을 넣어서 고소한 맛을 부각시키는 소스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단호박 퓨레를 곁들인 소스에는 마찬가지로 치즈와 호두를 찹해서 넣었고요. 덩어리가 있는 호두를 씹으면서 부드러운 단호박 퓨레와 크림치즈의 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석파랑의 가을 전채와 어울리는 술은 매실 원주를 섞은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슴슴하고 담백한 구절판 전채와 또 크리스피함이 있는 부각, 그리고 부드러움과 고소한 향이 있는 치즈 소스까지 전채 요리를 먹고 스파클링 와인을 곁들여 보세요. 입안에서 부드럽게 어우러짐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아마 술을 한잔 하시고 나면 다음에 또다시 부각으로 손이 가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메뉴는 불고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컴포트 푸드의 트렌드에 부합하는 요리인데요. 우리가 예전에 불고기를 먹었던 따뜻한 그 기억을 살려서 미국산 안심을 이용한 불고기를 만들었고요. 보통 내는 매운 겉절이가 아닌 현미초와 미국산 레몬을 섞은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어 곁들였습니다. 음식에 곁들이는 술은 거봉 펜낫인데요. 거봉으로 와인을 만든다고 해서 저도 꽤 의아하게 생각했는데요. 용인에 있는 작은 와이너리에서 만든 거봉 펜낫은 불고기의 달콤함을 잘 씻어주고요. 거봉의 향, 하지만 달지 않은 술이 불고기와 샐러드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석파랑의 마지막 후식입니다. 미국산 피칸 정과와 씁쓸한 맛을 가진 수삼을 둘러싼 대추튀김, 그 다음 수정과입니다. 수정과는 Korean digestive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만큼 소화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기 때문에 긴 한식 코스를 드시고 나서 마지막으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Enjoy of Taste of America.